반갑습니다. 아웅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주제는 바로 지난 시간이었죠. 바람의나라 도적의 무기 시대별로 변화를 알아보는 컨텐츠를 제가 가져보았는데, 초기에 우리 도적 무기는 우선 1월 대도도 있었고 야월도도 있었고 다양한 무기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1부를 못 보시고 오신 분들은 1부를 보고 2부를 이제 보고 오시면은 더 재밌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은 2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중국에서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무기들이 출시가 되었는데 어떤 무기들이 나왔는지 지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북부가 등장하고 도적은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이 세코박 단추가 사냥터에서 등장함으로 인해서 도적은 세코박 방어구, 세코박 무기가 이제 대중적인 템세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 무기는 바로 노코박 별도입니다. 사실 다양한 세코박 별도가 있는데 이 노코박 별도가 많은 인기를 받았던 이유는 바로 선비족에서 이 노코박 단추가 나왔기 때문에 선비족에 정말 많은 인원들이 사냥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노코박 단추가 이제 다른 단추보다는 좀 비교적 이제 얻기가 좀 수월한 편이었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노코박 단추가 많이 버려져 있죠. 이런 식으로 비영수 한 방이 나와서 좀 현실감이 없긴 한데, 그래서 이 노코박 단추를 하나하나 모아서 이제 노코박 결정, 노코박 보석, 그리고 노코박 별을 통해서 이제 방어구와 무기를 이렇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노코박 별도는 옵션이 되게 좋은 편에 속하는 무기입니다. 자, 데미지는 200에서 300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패치 전에는 체력이 무려 4000이나 올라간다는 점 때문에 초지존이 됐을 때 이 체력치의 4000은 무시를 못하는 수준이었죠. 그리고 무기의 내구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용함에 있어서 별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었던 도적의 국민 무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굉장히 간지가 나네요. 번외로는 이제 선비족에서 얻을 수 있는 안시도라는 무기가 있는데, 근데 안시도는 사실 잘 사용이 되지 않았던 이유는 뭐냐면은 데미지가 강력했던 거에 비해서 내구도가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투비를 쓰다 보면은 금방 없어져요. 구버전 안시도를 보니까 굉장히 샤프하게 생기긴 했네요. 아무튼 이런 무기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흉노족에서 보스를 잡으면 얻을 수 있는 색형도라는 무기가 있는데, 이제 색형도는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와우! 제가 착용한 무기는 색형도 5개를 조합하면 착용할 수 있는 진용형도라는 무기를 착용을 했는데, 사실 도적한테 이 진용형도라는 무기는 그렇게 매력적인 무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무기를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나는 뭐 색형도를 언급하고 넘어가긴 하는데, 무기 데미지는 패치가 돼서 좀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은 사실 이거는 이제 뭐 투비로 쓴다기보다는 경무기로서의 용도가 더 컸죠. 근데 아쉽게도 월화검이랑 비교했을 때는 격 데미지가 조금 아쉬운 편에 속합니다. 데미지 한 만에서 2만 사이 정도 되죠. 번외로는 이제 월화검과 데미지가 비슷한 흑형도라는 무기가 있는데, 흑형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죽으면은 깨져버리는 단점이 있어가지고 확실히 월화검만큼 대중적인 무기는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뭐 가끔씩 뭐 경무기로 이제 착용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착용하는 분들은 간혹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근데 그렇지만 도적은 투비 사냥이 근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썩 도적 기준에서는 인기 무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중국 전설 무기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볼 겁니다. 사실 중국 전설 무기는 옛날 구버전 시절에 정말 보기 힘든 무기 중에 하나였는데, 이 만리장성 잡화상에게 이제 금천패, 금지패, 금인패를 모아서 녹비약대와 함께 이제 제작을 맡기면은 약 90%의 확률로 금천지인패가 탄생합니다. 근데 90%인데 이걸 설마 실패하는 사람이 있겠나요?
금천진패 그냥 성공합니다. 그냥 이거 그냥 눌러도 성공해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금천진패 딱.
미안합니다. 실패도 하는군요. 아무튼 이렇게 실패를 할 수도 있는데 거의 무조건 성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금천지인패를 가지고 중국 대장장이에 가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직업군의 무기를 선택해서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협가검입니다. 도적의 10존엄템이죠. 생긴 것만 봐도 벌써 외형이 그냥 미쳤습니다. 이거 산신의 정화랑 한번 딱 껴주고 볼게요. 와, 개멋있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아무튼 협가검인데 데미지가 굉장히 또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였죠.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협가검. 와우, 지금도 데미지가 미친듯이 세네요. 옛날에 체력 1만 올라가지 않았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도적 무기 중에서는 간지로 따졌을 때 거의 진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협가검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기린굴에서 얻을 수 있었던 무기, 바로 남도입니다. 남도는 사실 이 무기는 그냥 기린굴에서 이제 몬스터를 잡다 보면은 나오는 평범한 무기 중에 하나인데, 이제 양천목봉을 못 끼는 이제 유저들이 이 남도를 들고 투비 사냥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렇게 남도가 나오죠. 근데 이 남도의 단점은 죽으면 얘도 이제 깨져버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장점과 단점이 이제 명확한 무기긴 했지만은 이제 뭐 그냥 서민용으로 그냥 잠깐 거쳐가기 좋은 무기로 평가받았던 것 같습니다. 남도의 옵션을 한번 볼까요? 남도. 오, 근데 지금은 옵션이 되게 좋네요. 와, 지금은 거의 양천목봉에 근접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무기가 됐는데, 하지만 지금은 뭐 지존 찍는데 30분도 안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의미 없는 무기라고 <laughs> 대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남도였고요. 자, 이번에는 국민 무기들이 많이 나온 지역, 환상의 섬입니다. 환상의 섬에서는 우선 떠오르는 무기들이 많이 있죠. 우선 지금 여기 보이는 우리 추억의 무기, 등대빛의 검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환상의 섬 이후부터는 새로운 국민 방패, 여신의 방패까지 등장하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지역인데요. 이 등대빛의 검은 사실 도적이 사용하기보다는 전사가 주로 많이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데미지가 200에서 300 사이였는데 아무래도 데미지 폭이 큰 이간인자의 검을 더 많이 사용을 했고, 등대빛의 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구도도 많고 데미지도 그냥 뭐 일정하다 보니까 전사가 많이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뭐 근데 도적도 뭐 아예 사용을 안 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등대빛의 검의 옵션은 아! 야, 미친 문파검보다 센데요? 데미지 1600, 1700에 체력 2만에 마력 1만이요? 아니 이거 개 언밸런스 무기 아닙니까? 이거 아니 옛날 그 문파검보다 데미지가 센데? 와, 이거는 지금 적잖이 좀 충격적인 그겁니다. 야, 이거 지금 투비 쓰면은 한방이죠. 괴물 무기인데? 뭐 물론 비영승모가 뭐 비정상적으로 세진 것도 있지만은 와, 좀 충격적입니다. 아무튼 현재 등대빛의 근황은 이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환상의 섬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무기인 이제 용사의 칼이라는 무기인데요. 뭔가 이거 얼핏 보면은 저 차후에 나올 팔세지도라는 아이템과 되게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지금 또 그리고 상점에서 또 구매할 수 있는 번개의 활보까지. 야, 진짜 옛날 그 시대 감성 그대로 착용을 하고 있죠. 와, 진짜 환상의 섬 이거 번개의 활복 하나 껴가지고 진짜 이거 한번 이렇게 풀템 끼고 사냥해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옛날에 그런 추억이 있는데, 와, 진짜 그때 그 시절 바람이 그립네요. 아무튼 이런 무기가 있다는 것도 오랜만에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에는 전전을 통해 만들 수 있는 또 다른 국민 무기, 바로 저주의 단검입니다. 저주의 단검은 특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저주의 단검으로 공격을 했을 때 이제 저주 경무기가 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저주의 단검이 데미지 자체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편이라서 레벨 제한 55에 데미지도 옛날보다는 좀 상향이 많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150, 250이었나 아무튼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주의 단검도 어쨌든 투비 용도로 이제 사용하기에는 그냥 나쁘지 않은 뭐 그런 무기였던 걸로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이걸 때리면은 이제 저주격이 나가거든요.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병사지주. 병사지주 근데 원래 여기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나가라 저주. 왜 이렇게 안 나가죠? 어, 아! 왜 이거 혼마술 소리가 나죠? 아! 아, 이거 좀 근본 없는데. 그렇다면은 또 다른 무기가 있죠. 거미 독창. 거미 독창은 근데 양손 무기여서 데미지가 세긴 했는데 방패를 못 끼는 단점이 있어요. 얘는 그리고 저주의 단검처럼 그렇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 무기여서 뭐 아무튼 이렇게 중독이 나가는데 약간 방패를 못 낀다는 점과 제작이 좀 까다롭다는 부분이 여러 가지로 좀 발목을 좀 잡았던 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거미 독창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이간인자의 검과 더불어서 최소 데미지와 최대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차이나는 무기를 제가 하나 소개해볼까 합니다. 바로 아! 이 왜 선인장 색깔이 왜 이래? 바로 가시나무봉입니다. 근데 가시나무봉이 좀 썩었는데요? 왜 흰색으로 돼있지? 어허, 이거 구버전을 그래픽을 구현할 때 제대로 구현하지 않은 듯한 모습입니다. 이 가시나무봉은 최소 데미지와 최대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나는 무기라서 투비를 할 때 굉장히, 아니 근데 옵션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데요? 47에서 52에서 1100, 1100까지 나가는군요. 옛날에는 제가 알기로는 150에서 50에서 750이었나 뭐 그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세하게 정확하게는 기억을 못 하겠는데 아무튼 최소 최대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났던 무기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이 가시나무봉의 단점은 죽으면 깨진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좀 조심히 다뤄야 되는 무기 중 하나였습니다. 근데 타격감은 상당하긴 해요. 색깔이 하얗게 변해버리긴 했지만은 이렇게 또 추억의 가시나무봉까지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무기는 환상의 섬 전설 무기, 바로 영웅의 칼 뇌입니다. 와, 그냥 십간지 그 자체죠. 심지어 이거 갑옷도 이제 이 황혼의 활보까지 끼므로써 완벽한 이제 환상의 섬 전설 세트를 맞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웅의 칼뇌.
옵션이 이거 너무 좋아졌는데? 영웅의 칼 내가? 이 영웅의 칼 내 같은 경우에 데미지가 300, 400으로 기억을 했는데, 이 영웅의 칼 내는 렙제가 이제 95였는데 이제는 2차로 바뀌었습니다. 이 영웅의 칼 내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격이 나가는 습성을 가지고 있죠. 월화검처럼. 근데 월화검 격 데미지보다는 조금 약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한번 제가 때려볼게요. 근데 너무 아픈데 여기? 이렇게 이제 격이 나가죠. 월화검과 거의 비슷한 격이 나가게 됩니다. 영웅의 칼내. 그나마 이제 저기 중국 전설이나 일본 전설에 비하면 그래도 만드는 제작 난이도가 그래도 어렵지 않은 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보다 영웅의 칼 내 같은 경우에는 좀 제작이 돼서 많이 사용이 됐던 것 같습니다. 환상의 섬 전설 무기였고요. 이번에 알아볼 무기는 노가다의 결정체의 끝판왕, 바로 진고균의 영검입니다. 생긴 것만 봤을 때는 약간 좀 백화검에서 색깔이 좀 바뀐 듯한 이제 느낌을 주고 있죠. 칠지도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진고균의 영검은 이제 그 선행 퀘스트로 화화의 미소를 그 당시 이제 1500번이었나 봤어야만 이제 고균의 영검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 그 고균의 영검을 각성해서 이제 최종 진고균의 영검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진고균의 영검은 도적의 투비 무기로서 거의 최상위권에 이제 위치한 무기였죠. 고균의 영검. 최소 데미지와 최대 데미지 폭이 굉장히 넓었던 무기였기 때문에 거의 투비 무기로서는 거의 사실상 최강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진고균의 영검을 많이 사용했었죠. 진고균으로 제가 그래서 한번 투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고균 하면은 투비가 국룰 아니겠습니까? 바로 투비 한번 때려봐야겠죠? 와, 투비 데미지가 너무 비현실적으로 세긴 한데, 이 진고균의 영검의 특유의 이 소리로 석! 이 효과음이 너무 좋아. 투비로 진짜 썰어버린다는 느낌을 진짜 제대로 받을 수가 있는 무기 그 자체입니다. 진고균의 영검을 아마 사용하신 도적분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투비가 워낙에 좋았던 무기라서. 아무튼 진고균의 영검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무기는 바로 추억의 아이템이죠. 낭하 극쇠검입니다. 이 묵직한 효과음이 들리십니까? 이 특유의 이 낭하 극쇠검만의 효과는 사실 사운드만 가지고도 반쯤 먹고 들어가지 않았나 하는 무기인데요. 낭하 극쇠검의 옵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낭하 극쇠검. 남극은 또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만월 늑대인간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무기인데, 확실히 이제 최소에서 데미지 폭이 되게 크죠. 약간 좀 낭하투구와 함께 이제 낭하 극쇠검까지 이렇게 낄 수가 있는데, 이 무기는 그냥 사운드가 반은 먹고 갑니다.
약간 이간인자의 검의 상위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나악세검. 와, 소리가 미쳤습니다. 이게 바람의 나라지. 근데 이 나악세검부터는 이제 9버전과 신버전 사이에 나왔던 무기이기 때문에 지금 캐릭터는 9버전이지만은 나악세검은 이제 신버전의 외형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9버전과 신버전 있을 때 과도기 때 나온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승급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무기, 바로 태성태도입니다. 4차 승급을 하면 받는 이제 무기 중 하나죠. 태성태도. 문어발 같이 생긴 외형을 가지고 있어서 좀 더 기억이 많이 남는 듯 합니다. 아니 근데 야, 태성태도 옵션이 너무 사기인데요? 체력 2만엔 데미지 실화냐? 아까 거의 등대빛의 검도 엄청 사기긴 했는데, 야, 씨, 거의 행성 파괴급 무기가 되어버렸습니다. 태성태도. 야, 진짜 이거 문어발 진짜 이거 들고 진짜 재밌었는데, 이 태성태도는 또 특별한 또 격이 있다고 합니다. 자, 4차 무기에는 사성격이라는 격이 발동되는데, 이렇게 격을 때리다 보면은 사성격이 이렇게 나갑니다. 맞죠? 상당히 또 격 빈도수가 상당히 빨리 나가는 편이에요. 사성격. 와, 격으로 이렇게 몬스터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도적은 이게 4차 승급 정도 되면은 이제 격에 의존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 4차 승급의 상징적인 무기인 만큼 이 사성격을 우리가 봤을 때는 와, 저 사람 4차네 하고 진짜 입을 딱 벌어뜨리던 시절이 있었죠. 진짜 막 PC방에서 막 진짜 태성 하나 왔다 갔다 하면은 와, 저 사람 4차네 하면서 진짜 멋있어 하던 시절. 분홍경천 하나 쓰면은 와, 개간지다 하던 시절. 이야, 이게 바람의나라 아니겠습니까? 진짜. 이제는 옛 추억만이 남아버린 씁쓸한 게임이 되었네요. 아무튼 우리들의 로망과도 같았던 무기 태성태도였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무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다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공개합니다. 와, 그냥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요. 바로 청일기창입니다. 미친 간지죠. 와, 진짜 이 청일기창은 도적의 무기 중에서 사실상 거의 최강의 무기에 가까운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체력치가 무려 15%나 오르는 미친 무기입니다. 옛날에 특히나 우리가 바람의나라 하던 시절에 저 체력치는 정말 무시 못할 수준의 수치였기 때문에 뭐 각인도 없었고 황금 돋보기도 없었고 옛날처럼 뭐 정말 순수히 체력치만 가지고 이제 싸우던 시절에는 이 청일기창의 옵션은 정말 넘사벽이었죠. 하지만 이렇게 간지났던 청일기창도 세월이 지나서 많은 게 변화했습니다. 청일기창. 아! 우리들의 추억이 이제는 현금 8,000원짜리 아이템이 되어버렸습니다. 옛날에 진짜 우리 청일기창 살려면은 저기 연서버 같은 데는 거의 100만원은 줬어야 살 수 있는 금액이었는데 농촌 서버 기준으로 30만원이 넘었거든요. 와, 우리들의 추억이 이렇게 박살이 났습니다. 청일기창. 존엄무기였는데. 하지만 이 청일기창이 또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죠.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일기창에는 무기격이 존재합니다. 바로 원유일광이라는 격이 존재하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죠. 데미지 무려 6만에서 한 8만 정도 사이 될 거예요. 이렇게 원유일광이라는 격이 나갑니다. 무기격도 상당히 강력하죠. 무기격만 해도 거의 한 7, 6급 될라나? 66, 76? 뭐 아무튼 그 정도는 이제 되는데, 이제 뭐 격무기로 물론 뭐 사용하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이제 청일기창을 든 고인물들은 대부분 필사냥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격보다는 이 넘사벽으로 오르는 체력치가 더 많이 부과가 됐던 무기입니다. 이렇게 청일기창까지 리뷰를 마무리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구버전 이제 중국에서부터 이제 환상의 섬 말기까지의 무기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수상한 NPC가 한 명 보이죠. 여기서부터는 대신버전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신버전의 아이템을 가지고 제가 리뷰를 하는 거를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제 추억의 도적의 무기 어떤 것들이 생각나는지 저에게 알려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편에서 신버전 이제 추억의 아이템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